안녕하세요. 에이스지프입니다. 오늘은 real new 콜로라도 차량의 알짜 튜닝 네 가지를 소개합니다. 빗살 무늬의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한 적재함 바닥은 베드, 도어, 기스방지 몰딩, 브릿지 구성의 기본형과 전면판이 추가된 확장형이 있으며 이번 차량은 기본형으로 작업하였습니다. 차량 도어의 잠금 장치와 연동되는 주유구 커버 작업은 요즘 가장 각광받는 필수 튜닝입니다. 연식 및 모델과 관계없이 콜로라도 전 차종에 적용 가능하며 각종 위험 요소로부터 연료 주입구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전동 접이 사이드미러는 콜로라도의 부족한 부분을 완전히 보완하는 꼭 필요한 튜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매립형 스위치 방식으로 작업했으며 두 가지로 출시된 타입별 소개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트림 X 모델에 이어 Z 칠십일 X 모델에 장착된 이열 리무진 kit은 이열, 즉 뒷좌석 동승자를 배려한 착한 튜닝입니다. 시트 하단에 블럭을 삽입하고 브라켓을 교체해 거의 구십 도에 가까운 시트의 각도를 약 십 도가량 높여주어 보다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달라진 시트의 각도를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완전한 콜로라도의 완성, 에이스지프가 함께하겠습니다.